할렐루야. 아침에 일기가 밝은 태양이 떠오를 때 기분이 좋죠. 물론 흐린 날씨에도 감사는 할 수 있지만 대체적으로 우리는 날씨가 맑고 햇빛이 환하게 태양이 떠오를 때 상쾌함을 <clears throat> 얻습니다. 때로 우리의 많은 상황들이 우리를 어렵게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이 벌어지고 내게 고통이 오고 <clears throat> 어려운 문제들이 올 때에 많은 시간이 힘든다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을 보는 순간은 마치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 태양빛이 나의 마음을 <clears throat> 기쁘게 하듯 우리가 주님에게 시선을 돌리고 우리의 영원한 의로운 태양이신 주님을 바라보면 넉넉히 천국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찬송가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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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3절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할렐루야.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가 오늘도 우리에게 자유를 주고, 십자가가 오늘도 우리에게 승리를 주고, 십자가가 오늘도 우리에게 치유를 주고 소망을 주고 용서를 주시니 할렐루야, 영원토록 구속의 은혜를 노래하고 찬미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아침도 우리를 신부의 자리로 초대해 주시고 우리의 신랑이시고 연인이신 주님과의 사랑의 깊이를 더해가는 초대의 시간, 침실의 시간, 할렐루야, 입맞춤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드립니다. 우리의 순정을 드립니다. 우리의 몸을 드립니다. 우리의 영을 드립니다. 송두리째 우리의 모든 사랑 전체를 신랑에게 바칩니다. 받아주시고 이 시간도 은밀한 교제를 저희들과 기쁨 가운데 나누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모든 영광을 주께 올리고 감사하며 존귀하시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할렐루야. 어저께 제가 이제 2장 1절을 2절을 잠시 읽으면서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다는 말씀을 <clears throat> 드렸습니다. 신랑이신 예수님, 우리의 연인이신 예수님의 시각, 교회를 바라보는 시각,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는 시각이 어떠한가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은 참 굉장히 놀라운 복음이고 비밀의 말씀입니다. 제가 몇 가지 단어를 썼죠. 주님의 눈먼 사랑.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눈이 멀었어요. 그래서 모든 게 다 이뻐 보이고 모든 게 다 환상적으로 보여요. 그건 사실이에요. 요즘은 툭하면 지옥 얘기하고 툭하면 하나님을 무슨 서부 영화에 나오는 총잡이 악당으로 만들고 주님의 그 무섭고 잔인하고 심판하시는 것에 대한 강조가 너무 지나쳐요. 정말 그것이 성경의 주된 흐름일까를 점검해 볼 때 그것은 상당히 오류가 심해요. 아들까지 내어 주시면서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이 고작해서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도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사시고 우리를 위해 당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그 사랑이, 그리고 스스로 남편이 되어주시겠다는 그 사랑이, 하나님의 목숨을 팔아서 하나님의 목숨을 짐승처럼 잡아서 우리를 사고 우리를 신부 삼아준 그 사랑이 고작해서 우리를 지옥 보내는 것인가? 이건 좀 재고를 해봐야 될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눈먼 사랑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풍성한 삶이에요. 풍성한 삶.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에요. 풍성한 삶이에요. 그 풍성함 속에 친밀함이 있는 거예요. 풍성하지 않은데 무슨 친밀함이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아가서 2장 1절에 나오는 가시나무 중에 백합화야. 주님의 나를 향한 사랑은 나는 백합이야. 다른 모든 거는 다 가시나무야. <laughs> 비교의 대상도 되지 않고 신랑의 눈에 비춰진 저와 여러분은 오직 오직 백합 한 송이에요. 예. 다른 건 눈에 들어오시지도 않아. 예. 당신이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주님의 눈에는 그렇게밖에는 안 보인다는 거지. <clears throat> 자, 어저께 잠시 말씀을 전하다가 끝을 못 냈는데 Kisses of his mouth, 그 입에 키스, 입술의 입맞춤. 예. 그것을 제가 이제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과의 입맞춤이다 그랬어요. 우리가 주님과 어떻게 입을 맞출 수가 있겠어? 상상을 하면서 그것을 영적인 관계로 끌고 들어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주님과의 진정한 입맞춤이 있잖아요. 그건 주님이 주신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에게 음성으로 들려주시는 말씀, 깨달음의 말씀과 입맞춤이야. 입맞춤은 제가 뭐라고 했냐면 영혼의 교환이란 말이에요. 신랑과 신부가, 사랑하는 남녀가 입맞춤을 할 때 플라톤이 말한 대로 영혼이 교환이 일어난다. 그래서 입맞춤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서로의 영과 영혼이 하나가 되는, 몸이 하나가 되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자, 우리가 주님의 말씀과 입맞춤을 한다 이거지. 왜? 주님이 하신 말씀이니까, 내 신랑이 하신 말씀이니까, 내 사랑하는 분이 하신 말씀이 이 속에 있으니까 그 말씀과의 입맞춤은 곧 그분에게 순종하는 것이고 그분과 하나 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진정으로 사랑하는 사람 사이에는 꼭 뭐가 존재하냐면 순종이 존재해요. 말 같지 않은 소리인데 기분이 좋고 따라가요. 죽음의 길인데도 사랑하는 사람끼리 걸어가요. 그 길을. 왜? 그게 사랑이 갖고 있는 속성이란 말이야.
그러면 우린 이게 주님의 입에서 나온 말씀이니까 이게 주님이야. 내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곧 그 사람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과의 입맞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암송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것은 곧 주님과의 사랑이다. 이게 그 주님과의 입맞춤이야. 아주 친밀한 것이고 영혼을 주고받는 한 몸 되는 과정에 있어서 말씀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부재한 곳에는 주님과의 입맞춤은 있을 수가 없어요. 나 여러분들에게 말합니다. 말씀이 풍성하지 않고 말씀이 중심되지 않고 말씀과의 입맞춤이 없는 영성이라는 것은 주님과의 친밀함은 추구할 수 없고 주님과의 어떤 그 진한 하나됨 경험할 수가 없다는 거죠. 여러분, 말씀과의 입맞춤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이 읽으시려고 하는 것도 좋은 거예요. 그러나 부탁은 한 구절 한마디라도 그 말씀을 내 사랑하는 분이 내게 직접 주시는 말씀, 그분을 만나는 시간, 그분의 입술에서 나오는 송이꿀보다도 더 단 그 사랑의 꿀 같은 나를 향한 그 러브 스토리라는 것을 기억하고 다가갈 수 있기를 원해요. 한 구절이라도 좋아요. 그냥 그렇게 스쳐 지나가지 말고 이 시간 주님과의 입맞춤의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말씀과의 입맞춤이 <clears throat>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마태복음 22장 37절 너무너무 중요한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다. 크다, 첫째다. Great and first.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너의 하나님이야. 내 하나님이야. 원철이의 하나님이야. 경희의 하나님이야. 예? 너의 하나님이야. 너. 이 인칭을 쓰는 걸 잘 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함에 있어서 나와 1대1이에요. 다른 사람을 고려할 여유가 없어요. 지금 이 구절 속에는 너의 하나님이야. 예? 일단은 1인칭화가 필요해요. 예? 하나님을 어떻게 그럼 사랑해야 되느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라는 거지. 예?
뭐 다하라는 말이 뭐냐? 10% 20%가 아니잖아. 다하라는 말은 100%, 100% 쏟아 부으라는 거지. 내가 이 질문을 참 성도들에게 많이 받았어요. 이게 뭐냐? 아, 목사님, 그럼 우리도 다 목사가 되라는 말입니까? 선교사가 되라는 말이야? 아니, no. 선교사나 목사나 이런 것은 기능적인 functional 그 차이일 뿐이지, 예? 우리는 다 왕 같은 제사장들이야. 다 똑같아요. 구분이 있을 수 없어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따라가는 일에 목사가 따로 있고 선교사가 따로 있고 장로가 따로 있고 권사가 따로 있습니까? 그런 기독교 누가 만들었습니까? 아니요. 성경 그렇게 얘기한 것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 성경에 어디 목사가 사랑하는 게 다르고 선교사가 사랑하는 게 다르고 그런 구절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린 다 하나님의 자녀들이고 왕 같은 제사장들이잖아. 우린 다 신부들이잖아. 그러면 신부가 신랑을 사랑하는 방식 모두가 다 똑같단 말이지. 그럼 내가 여러분들에게 물어볼게요. 그럼 목사는 누구나 다 100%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합니까? 정말 그래요? 예? 선교사님들은 그러면 정말 모든 선교사님들이 100% 다 온 마음을 다 쏟아서 그렇게 하나님 사랑합니까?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럼 성도들은 목회자가 아니고 선교사가 아니니까 하나님을 온 마음 다해 사랑하지 않나요? 아니요. 나는 성도들 가운데 저보다도 더 뜨겁게, 정말 저보다도 몇 배나 낫게 주님을 온 마음 다해 섬기고 사랑하는 성도들 많이 봤어요. 거짓말 아니에요. 주부로 있지만, 직장인으로 있지만, 예? 바쁘게 살아가지만 정말 마음을 기울여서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사랑하는 성도들 난 많이 봤어요. 그 앞에 가면 머리가 숙여져요. 마음을 이렇게 여미게 돼요. 정말이에요. 함부로 대할 수가 없어요. 거기서 풍겨 나오는 게 있고요. 그 사랑의 깊이가 느껴져요. 어떤 때 부끄럽기도 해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요점은 구분이 없다는 거야. 이 생각을 버려야 돼요. 나는 평신도니까. 성경에 평신도라는 말이 또 어디 있습니까? 다 종교적인 언어예요. 우리 다 성도들이에요. 성도들 가운데서 너는 목회자를 해라, 너는 선생이 되라, 너는 사도가 되라, 너는 선교사가 되라, 그런 것뿐이지 <clears throat> 성도보다 존귀한 신분이 어디 있어요? We are saints. 성도보다 좋은 호칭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clears throat> 강조점은 뭐냐면은 passion. 그러니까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한다는 말의 핵심은 뭐냐? 이 구절의 핵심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에 passion이 필요하다, 열정이 필요하다는 말을 하는 거예요. 다 쏟아붓는 것은 열정이잖아요. 그죠? 기도를 할 때도 쏟아붓는 거고, 찬미를 들 때도 쏟아붓는 거고, 주님을 섬기는 모든 일에 내 삶의 모든 에너지와 재능을 쏟아붓는 거, 그게 뭐예요? 열정이잖아. Passion. 하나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하도록 우리가 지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멘 합시다. 크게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설렁설렁 설렁탕이나 <laughs> 먹으면서 아니면 그냥 그저 그렇게 이래도 흥 저래도 흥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실 거였으면 우리 실패작이에요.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실 때 하나님을 정말 열정적으로 사랑하도록 만드셨다는 거 꼭 기억해야 돼요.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아버지를 섬기는 일에도 그렇게 창조를 하셨는데 내 연인이시고 내 남편이신 예수님을 사랑하는 일은 어떻겠냐 이거지. 이게 아가서의 핵심적 교훈이다 이거예요. 연인과 남편의 사랑을 어떻게 했냐 이거야. 열정이 있어야 된다 이거야. 열정. 그 열정이 빠지고 나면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 그러니까 교회는 지금 이걸 missing하고 있는 거예요. 수없이 많은 가르침과 설교 있는데 지금 뭔가 알맹이 하나가 빠져나가 있다고. 알맹이. 그러니까 건조해질 수밖에 없어요. 교회가 자꾸 이렇게 드라이 되는 이유는 귀는 간지럽히는 설교가 많다 이거예요. 지식을 채워주는 설교가 많아. 뭐가 없냐? 성도들로 하여금 신부의 입장에서 신부의 길을 걸어가게 하면서 신랑이신 주님께 사랑을 고백하게 하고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바치게 하면서 그 신앙의 색깔과 맛이 아주 sweet하고 깊어져가는 그런 강조가 너무 부족하단 말이에요. 그런 인도함이 너무 부족하단 말이에요. 네? 사랑을 뭐 가르쳐서 합니까, 여러분? 누가 사랑을 가르쳐서 한다고 그래요? 사랑은 맛을 보는 거예요. 네? 이게 첫 번째래요. 이게 첫 번째 계명이고 중요한 계명이래요. 그러면 여기에 무엇이든지 끼어들 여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주님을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이 우선순위와 가장 큰 계명, 이 사이에 어떤 게 끼어들 수가 있냐 말이에요. 끼어들 수가 없잖아. 이건 절대 가치야. Absolute value가 있어요. 아무것도 여기를 이게 비교도 안 되고 끼어들 수가 없는 거야. 자, 이게 기독교의 핵심이에요. 우리 신앙의 핵심이에요. 신부의 영성의 핵심입니다. 끼어들 여지가 없어. 이건 절대적인 거예요. 그냥. <clears throat> 자, if you have nothing to die, 그죠? Die for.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죽을 만한 게 없다면 you have nothing to live for. 살 만한 것도 없다는 거예요. 영어로 말하면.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게 없으면 무엇인가를 위해 살 것도 없는 거야. 예? 굉장히 명언이죠. 예. 사람이 산다고 할 때 무엇인가를 위해서 살만한 게 있어야 되고 무엇인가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게 있어야 된다 그거지. 예? 삶의 가치를 따져볼 때 그럼 저 애는 뭘 왜 죽을 수 있는 게 있나? 살만한 게 있나? Yes. 우리의 신랑이신 그분을 위해서 살만한 이유가 있고 죽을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그분을 위해서 죽을 용기도 없고 그분을 위해서 살 용기도 없는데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잖아. 사랑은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랑은 뜨뜻미지근한 게 아니고 사랑은 그렇게 값어치 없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너무 고귀한 거예요. 내 목숨을 1000개 있으면 1000개를 다 쏟아부어도 아깝지 않은 게 그게 사랑이에요. 그게 열정이에요. 열정. 교회는 오늘 이걸 회복해야 돼. 강단은 이걸 회복해야 돼. 말씀은 이걸 회복해야 돼. 우리의 삶에 이 회복이 일어나야 해요. 이 회복이 일어나면 다 해결되는 거예요. 에? 군소리가 다 없어지는 거예요. 이런저런 조잡한 소리들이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clears throat> 헌신과 순종, 열정적인 주님 사랑이 우리 재정 상태보다 평판이나 안락한 삶보다 100배나 1000배나 10,000배다 소중하고 귀하고 우선순위를 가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laughs> 주님 고맙습니다. 주님으로 온 마음 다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피조물로 우리를 빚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을 받으세요. 그렇게 사랑하고 싶어요. 그렇게 열정을 갖고 주님을 섬기고 싶어요. 더 알고 싶어요. 주님. 주님을 위해 죽을 수도 있고 주님을 위해 살 수도 있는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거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해요. 주님 그렇게 살기를 원해요. 힘을 주세요. 도와주세요.
우리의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의 고백이 일생에 멈추지 않게 해주세요. 오늘 하루도 이 주님 묵상하며 일터에서든 가정에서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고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